자, 이번에는 재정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관리는 어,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어, 수입 발생된 혹은 지출이 발생된 내용을 기록하는 것이 재정관리가 되겠습니다. 우선 그 축원관리에서 동참자 접수를 했다거나 혹은 어, 세입 등록을 하였다거나 했을 때 발생된 수입, 그 수입이 재정관리로 자동으로 기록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유섭이라는 신도가 사찰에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을 했는데 이 신도가 어, 인등 접수를 했어요. 그래서 동참 접수를 합니다. 인등, 생축인등 확인, 동참비 이만 원 기록을 하고요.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 동참 세입에 생축인등에 이만 원 수입이 잡혔습니다. 이게 지금 재정관리로 자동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행사와 관련 없는 행사와 관련 없는 어떤 수입이 발생했다. 그러면은 세입 등록을 누릅니다. 세입 등록. 이거는 행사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세입 계정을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세입 계정, 불공수입 또는 뭐 불전수입, 시주금, 시주금이라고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만 육천 원, 아, 혹은 뭐 오십육만 원 이런 식으로 하고요. 기부금이라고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네, 그랬더니 축원이라고 구분의 표시가 되고요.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무런 표시가 없고 오십육만 원이 예, 기록이 됐습니다. 기-, 사찰에 기부를 한 셈이죠. 자, 이렇게 에, 축원에서 기록을 하거나 혹은 행사장, 즉 인등이나 어, 법회나 이곳에서 기록을 어, 하였더라도 전부 그 내용이 그 내용이 이 재정관리에 모이게 됩니다. 자, 재정관리는 이 세 번째 동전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재정관리가 뜨겠습니다. 재정관리에 들어오면은 일단 모든 업무창에서 기록했던 수입 발생된 내용이 전부 전표화돼서 어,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재정관리에서 별도로 또 세입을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전표 입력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전표 입력이라는 버튼을 누르고, 자, 세입인지 세출인지 예, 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세출이라고 한번 결정을 하고요. 관리 운영비라고 어, 제가 클릭을 한번 해봤습니다. 관리 운영비에서도 어, 어디 여비라고 어, 해보겠습니다. 여비에서 출장비라고 있네요. 그래서 어, 총무스님의 출장비를 어, 십만 원 드렸다. 네, 십만 원. 그래서 기록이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른 기록물이 없으면은 닫기를 하시고요. 닫기를 하시고, 네, 관리 이, 운영비라는 항목에 에, 십만 원이 지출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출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업무는 재정관리에서 직접 기록한 거라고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사관리에서 기록했던 내용들은 모두 축원이라든지 인등이라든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죠. 자, 이러한 상태에서 전표가 잘못되어서 수정을 해야 되겠다. 네, 수정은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책임 소재가 따르기 때문에 수정은 할 수가 없고요. 다만 삭제는 가능합니다. 삭제를 하신 이후에 에, 다시 재등록을 하셔야 되겠죠. 네, 수정은 책임 소재가 따르기 때문에 금액을 이렇게 살짝 고친다거나 하는 어, 그런 수정은 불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잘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기록한 내용들에 대해서 무슨 결의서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결의서 출력을 눌러서 어, 현위치 결의서를 어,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방금 지출한 내용에 대해서 어, 결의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출 팔월 삼일날 지출을 했고요. 실제 장부에 기록한 기장은 언제 했느냐? 그래, 팔월 삼일 동일하게 팔월 삼일날 했고, 어, 계정 과목은 관항목으로 나누어서 일십만 원이 지출이 됐다. 이게 출력해서 이제 영수인의 도장을 찍으면 되겠죠. 네, 결제 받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전표 입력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전표가 어, 전부 입력이 됐는데 어, 여기에 대한 리스트 출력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지금 처음 들어오게 되면은 어, 여기에 그 연도의 일월 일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돼 있습니다. 이걸 범위를 자세히 줘야 되겠죠. 출력하고 싶은 날짜를. 이쪽 버튼은 연도를 변경하는 거고요. 이쪽은 월을 변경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을 하나씩 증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칠 년 팔월 일일부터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그럼 팔월 일일부터 기록된 내용만 나오도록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표 리스트를 누르게 되면은 보다 자세한 내용을 출력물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에, 단순한 전표 리스트가 아니라 신도별로 어, 목록을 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신도별 리스트를 뽑으시면은 에, 전표를 어, 신도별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출력물을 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유섭에 관한 소개해 가지고 각 신도별로 따로따로 출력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그냥 전표를 조회하고 하는 그런 업무입니다. 이제 그 재정관리의 그 일일 결산을 해야 되겠죠. 네, 일일 결산은 일일 보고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그날 하루에 수입과 세입에 발생된 내용이 일목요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일일 시제 보고에 대해서 좀 출력을 하고 싶다. 그럼 시제 보고를 누르시면 시제 보고에 관한 양식과 출력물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에는 수입이 얼마였고 오늘은 수입이 얼마고 어, 오늘의 수, 수입 두 개, 전일의 수입 두 개, 예, 그리고 나머지 잔액, 그리고 주요 수입, 주요 수입이 얼마냐, 불공 수입이 얼마고 불전 수입이 여기 표시 없는 거는 축원이 되겠습니다. 축원이 뭐 이만 원 잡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음, 어, 일일 보고에서도 세입부만 출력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보다 자세하니 세입 출력에 관한 내용을 이렇게 관항목으로 어, 보여줍니다. 관항목 불공수입에 관한 불공수입이 이백만 원이 있었으며 불공수입에서도 제수입이 이백만 원 이렇게 관항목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자세히 보여주고요. 마지막 이 보면은 예, 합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합계는 목에 관한 실제 수입에 관한 합계가 되겠습니다. 예, 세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세출도 별도로 관항목에 비해서 관리운영비, 여비, 출장비 해가지고 만원이 지출이 됐다. 예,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에, 요거는 이제 관항목에 에, 관항목으로 분류를 해서 어, 보고를 한 것이고요. 어, 금전 출납부 형식으로 수입 지출 얼마 이런 식으로 좀 어, 출력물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종합 출력 버튼을 눌러서 종합 출력에 관한 내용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수입 얼마, 어, 지출 얼마 이런 식으로 어, 자세하게 볼 수가 있죠. 이쪽에 보시면은 수입과 지출 항목이 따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잔액이 차례대로 계산돼서 보여줍니다.
자, 일일 보고는 이렇게 보았는데, 예, 월별 보고를 좀 보고 싶다 그러면 닫기를 하시고 월별 보고를 누르시면은 일일 보고와 똑같이 바로 월 집계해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불공수입이 얼마, 불전수입이 얼마, 네, 관리 운영비가 얼마 지출됐다. 네, 시제 보고도 있고요. 똑같습니다. 어, 월 결산을 하기 위해서, 어, 집계해서 계산을 하는 그런 방식은 이 점 영에서 취했는데요. 삼 점 영에서는 어, 집계하는 방식이 자동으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별도로 무슨 월 집계를 한다든가 연별 집계를 한다든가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한 번의 클릭만으로 연별 집계가 이루어집니다. 예, 이천칠 년도에 발생된 수입과, 어, 지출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결산표를 눌러서 보시면은 각 월별로, 어, 발생된 수입에 대해서 예, 일월 달에 예, 세입이 얼마 발생했으며 이제 그런 내용을 보고 있는 거죠. 지금이 팔월 달이니까 팔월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월 달에 이백육십사만 원이 예, 세입 발생했으며 전체 세입의 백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팔월 달에 발생했다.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삼, 사 분기에 이백육십사만 원, 칠, 팔, 구월 합계된 금액이죠. 예, 삼, 사 분기에 예, 수입이 전체 세입의 백 퍼센트에 해당된다. 예, 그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출도 마찬가지로, 어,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결산표를 뽑으셨죠. 이제 다음엔 세입 출력, 이것도 월 일에서 세입 출력했던 거와 똑같은 그런 것을, 어, 여기서는 몽땅, 아, 집계해서 연, 일 년치를 집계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이 한 번의 클릭만으로 모든 계산이 다 이루어집니다. 어, 그리고 연별에서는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천육 년도 혹은 이천오 년도 이렇게 별도로, 어, 각 연별로 이렇게 모든 것을 계산할 필요 없이 예, 편리하게 버튼만 클릭만으로 모든 것이 출력되도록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이 재정관리에서는 예, 관항목으로 해서 모든 수입을 분류해야 되는데, 이 계정이 우리 사찰에 맞는 계정이 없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이 계정 편집을 누르셔서 어, 계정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불공수입에 재수입에 봤더니 사식구제 수입이나 기재 수입이 없다. 그러면은 이 추가 버튼을 목이라는 곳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서 사식구제비, 죄송합니다. 사식구제비 기록, 네, 그리고 또 한 번의 추가를 눌러서 기제사 수입, 네, 이렇게 해서 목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인등 수입에서도 어, 뭐 필요하다 그러면 추가를 눌러서 기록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불전 수입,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주금이 있는데 그냥 시주금 말고 뭐 공양미 수입이라든가 이렇게 별도로 기록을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도 마찬가지입니다. 항도 더 부족하면은 추가를 눌러서 항을 기록해 주시면 되겠고, 아예 관이 없더라, 관이 아예 없더라 그러면 관도 마찬가지로 추가를 눌러서 관항목 이렇게 일괄적으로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입도 추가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예, 더 필요한 항목이 있으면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어, 얼마든지 목과 아, 항 그리고 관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재정관리였고요. 재정관리는 워낙 자동으로 다 이루어지는 기능이기 때문에 전표 입력, 삭제, 결의서 출력하는 이 부분만 잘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또 각 행사에서 세입만 열심히 기록해 주시면은 모든 게 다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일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어, 신도분들한테 일일이 영수증을 발행해야 되겠다. 아, 그럴 때는 영수증 프린터를 별도로 구입을 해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영, 현재 위치 영수증 하면은 영수증 프린터가 없는 경우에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영수증 프린터는 우리가 어, 편의점이나 아, 마트에 갔을 때 음, 어떤 물건을 구입했을 때 그 현금 영수증이 인쇄돼서 아마 그 줄 겁니다. 그 영수증 프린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영수증 프린터를 구입을 해서 어, 장착을 하게 되면은 어, 그런 현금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재정관리를 설명드렸습니다.